네, 말씀입니다. 사도행전 십구 장 팔 절에서 이십 절까지 말씀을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도행전 십구 장 팔 절에서 이십 절까지 말씀 교독합니다. 바울이 회당에 들어가 석 달 동안 담대히 하나님 나라에 관하여 강론하며 권면하되,
어떤 사람들은 마음이 굳어 순종하지 않고 무리 앞에서 이도를 비방하거니와 바울이 그들을 따라 제자리에
따로 세우고 두란노 서원에서 날마다 강론하니라.
두해 동안 이같이 하니 아시아에 사는 자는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다 주의 말씀을 듣더라.
하나님이 바울의 손으로 놀라운 능력을 행하게 하시니
심지어 사람들이 바울의 몸에서 손수건이나 앞치마를 가져다가 병든 사람에게 얹으면 그 병이 떠나고 악귀도 나가더라.
이에 돌아다니며 마술하는 어떤 유대인들이 시험 삼아 악귀 들린 자들에게 주 예수의 이름을 불러 말하되 내가 바울이 전파하는 예수를 의지하여 너희에게 명하노라 하더라.
유대인의 한 제사장 스게와의 일곱 아들도 이 일을 행하더니
악귀가 대답하여 이르되 내가 예수도 알고 바울도 알거니와 너희는 누구냐 하며
악귀 들린 사람이 그들에게 뛰어올라 눌러 이기니 그들이 상하여 벗은 몸으로 그 집에서 도망하는지라.
에베소에 사는 유대인과 헬라인들이 다 이 일을 알고 두려워하며 주 예수의 이름을 높이고
믿은 사람들이 많이 와서 자복하여 행한 일을 알리며
또 마술을 행하던 많은 사람이 그 책을 모아 가지고 와서 모든 사람 앞에 불사르니 그 책값을 계산한즉 은 오만이나 되더라.
함께 이와 같이 주의 말씀이 힘이 있어 흥왕하여 세력을 얻으니라. 아멘. 어, 오늘은 여섯 번째 말씀으로서 어, 그 우상 병든 자 치유 캠프. 어, 이 말씀 속에서 서론적으로 먼저 몇 가지를 보면은 어, 하나님의 시간표를 본 사람들이 있습니다.
어, 우리가 하나님의 시간표를 어, 우리의 현장에서 어, 볼 수 있는 내용 중에는 어, 현장에서 모두가 자기 중심적으로 그리고 생각하고 계획하는 것이 악하고 무조건 성공하려는 것, 나, 나의 것, 우리의 것으로 살려고 하는 그 현장, 이것을 어, 봐야 되겠고요. 그 다음에 또 보여지는 것이 어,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을 더불어 어, 나오는 사도행전 십삼 장과 십육 장, 십팔 장, 십구 장에 나와지는 그 무속의 현장, 점술의 현장, 역술 곧 우상 숭배의 현장을 말씀하고 있는 걸 봅니다. 그런가 하면은 어, 지금 삼 단체에 의한 세상에 장악되어진 많은 문화적인 요소들, 경제, 사회, 정치, 어, 이런 모든 면들을 우리가 어, 보아야 한다라는 사실입니다. 어, 왜 그런가 하면은 지금 세상에는요, 이들은 전부 신전운동을 하고 있잖아요. 어, 그래서 우리는 이 신전운동에 대해서 매션 전쟁을 해야 됩니다. 어, 어떻게 보면은 유럽에 가면 특히 에, 돔 같은 것들이 있고, 그 다음에는 동남아 지역이나 이런 데, 뭐 우리나라 등, 어, 또 이 중국 같은 데는 큰 사찰들이 있잖아요. 그건 어마어마하거든요. 그 이렇게 보면은 야, 그 옛날에 어떻게 저래 지었을까? 또 성당 같은 거, 그리고 그 로마 같은 데나 그리스 같은 데 보면은 막 무너진 신전들의 그, 그것을 보면은 막 웅장하고요. 그 수천 년 전에 어떻게 사람들이 저렇게 지었을까 싶을 정도의 것들을 그들은 다 지어놓고 어, 숭배를 하고, 또 유럽 가면은 더 희한한 것은 성, 성당인데 불구하고 그 안에 조각되어져 있는 게 전부 반, 반인 반수, 이 사람 몸에 짐승 머리를 해놓은 거 전부 조각해 놓고 있고, 특히 쾰른 성당에 들어가면은 들어가는 현관 위에 마리아가 뱀을 딱 밟고 있는 걸 조각을 해놨죠. 아주 크게 해서.
이런 식으로 어, 전부 우상 숭배하는 데는 뭐 어느 나라고 간에 전부 뱀, 용은 다 들어가가 있고, 그리고 옛날에 권력자들의 의자 같은 데 보면 전부 용무늬가 다 들어가가 있고, 이런 것을 어, 보게 되고요. 그 다음에 중남미나 이런 데 가더라도 옛날 유적지 같은 데 가면 전부 그런 거예요. 참 희한하죠. 전 세계에 그게 동일하게 그렇게 되어져 있는 것을 어, 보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메이슨 전쟁을 하되 이 holy mason들이 다 되어야 됩니다. 그래서 이것을 우리가 감당을 해야 되겠죠. 그런데 또 초대교회를 통해서 보면은 초대교회는 전부 지교회 운동을 했습니다. 이것도 우리가 좀 살펴봐야 될 문제고요. 그런가 하면은 오늘 읽은 본문의 사도행전 십구 장 일 절에서 칠 절까지는 마가다락방에서 일어났던 역사가 재현되고 있는 겁니다. 여기에 다시 나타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러면은 우리가 이 병든 자를 치유하는 캠프를 하는 데 있어서 특히 우상에 잡힌 자들, 이들에게 우리가 치유할 수 있는 방법 중에 뭐냐 하니까 말씀 확산이 먼저입니다. 어떤 행동보다요. 행동이 먼저 아니라는 걸 알아야 돼요. 말씀이 먼저 파고 들어가야만 그 지역이 변화될 수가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봅니다. 그걸 어디에서 볼 수 있노 하면은 사도행전 십팔 장에 들어가서 아굴라 브리스길라 부부가요, 이십사 절에서 이십팔 절에 나오는 말씀에 보면은 브리스길라 부부가 아볼, 어, 아볼라를 만나는 장면이 나오죠. 그런데 거기에 아볼라를 소개하는데 어떻게 해요? 이 아볼라라는 사람은 성경에 능통한 사람이다. 그런데 조금 모자라는 게 뭐냐 하니까 요한의 세례만 알고 있더라. 그래서 이 브리스길라 부부가 이, 어, 아볼라를 붙들고는 하나님의 도를 정확하게 풀어서 알려줬다.
그런데 그가 나중에 막 힘있게 복음을 전했는데 유대인들을 이겼다. 예수 그리스도를 증언하게 되는 그 단계에 갔다라는 겁니다. 성경 속에서 특히 이 그리스도에 대한 증언을 유대인들에게 담대하게 전해가지고 그들로 하여금 힘있게 그 사역을 하더라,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는 것을 통해서 우리는 뭐가 먼저냐? 말씀 확산이 먼저다. 어, 이것을 놓고 우리가 오늘 읽은 말씀에서 몇 가지를 보면은요, 첫째는 하나님의 나라에 대해서 팔 절에 보니까 회당에 들어가 석 달 동안 담대히 하나님의 나라에 관하여 강론했다. 하나님의 나라에 대해서, 그것도 석 달간 담대히 말하더라는 겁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할 때는 담대하게 해야 돼요. 주눅 들어가 하면은 사단이 알아채려 버리죠. 아, 저거 아직 확신이 없구나. 이 식이 되기 때문에 담대하게 전해야 됩니다. 그 다음에는 제자를 따로 세웠다, 그렇게 분명히 말씀하고 있죠. 그런가 하면은 또 세 번째 가서는 여기에 이 년 동안 십 절에서 두 해 동안, 이 년 동안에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된 거예요. 한 지역에서 이 년 동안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되니까 어떤 역사가 일어났어요? 그 다음부터 나오는데 보니까 막 바울의 손수건 앞치마만 막 갖다 얹었는데도 치유가 되고 막 귀신이 떠나가고, 이걸 보고는 제사장 스게와의 아들이 일곱 있었는데 이것들도 그것과 이제 뭐 한판 체릴락 하다가 나중에 혼이 나는 역사가 일어나죠. 꺾여지는. 그런데 그 악귀들이 떠나가고 에베소에 사는 많은 유대인과 헬라인들이 다 이 일을 알고는 막 두려워하는 거예요. 말씀의 능력이 얼마나 강력하게 일어났든지 그렇게 되어졌다. 왜? 무엇을 보고요? 마술하는 사람들이 꺾여지는 것을 보고 그렇게 되어졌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그들에게서 나타나는 것이 그들이 갖고 있던 책 부질없음을 알고는 그걸 다 모아서 불살라 버리는 역사가 일어나게 된 것을 보게 됩니다. 이 역사가 일어났을 때에 바울이 여기에 이제 이 년 동안 복음을 전하고 그 기간이 다 된 것을 깨닫고는 어떻게 합니까? 내가 로마도 보아야 하리라는 그 역사 속으로 들어가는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가 에베소 운동에서 볼 수 있었던 것은요, 많은 신전들이 있었는데 그 신전이 소용이 없었다라는 것을 우리가 분명히 알 수 있습니다. 진짜 우리가 복음을 전하면은요, 우리 뭐 대구 주변으로 엄청난 우상이 존재하고 있잖아요. 그게 진짜 우리가 담대하게 말씀을 전하면은 그 우상에 빠져서 병든 자들을 치유하는 역사가 일어나진다는 겁니다. 바로 아테네 신전이 소용없게 된 것처럼 그 역사가 일어나지게 된다. 결론은요, 내 생각이 필요 없다라는 겁니다. 이게 뭔가 하면은 바울이 보면은 십삼 장에서 이제 복음 전하러 갈 때에 십육 장에서도 그렇고요, 막 갈락하다가 문이 막히니까 금식하며 기도하죠. 처음에는 자기 생각에는 자기 고향 아시아 지역으로 가서 막 복음 전하려고 했는데 하나님은 그거 문을 막아버리잖아요. 그러면서 기도하고 있는데 마게도냐에서 사람이 이리로 와서 우리를 살려달라는 그 사건을 볼 수가 있고, 바울의 선교 목표를 어디로 잡았습니까? 서바나로 잡았던 거예요. 그 당시는 이래 지구가 사람들이 어, 네모 반듯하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로마나 이 지역에서 볼 때는 그 서쪽에 있는 서바나 바닷가에 있는 그게 이제 끝인 줄 안 거예요. 그래서 그 지역을 잡은 겁니다. 그런데 우리 생각은 아니다, 내 생각은 아니라는 것을 어떻게 보여줘요? 사도행전 십구 장 이십일 절에서 내가 로마도 보아야 하리라. 이제 하나님의 그 성령의 역사에 이끌려서 이렇게 고백을 하게 되는 겁니다. 그 다음에는 사도행전 이십삼 장 십일 절에서 내가 로마, 어, 이 예루살렘에서 증거한 것처럼 로마에서도 증거하여야 하리라. 그 다음에 세 번째는 또 이끌림을 받죠. 사도행전 이십칠 장 이십사 절에서처럼 내가 가이사 앞에 서야 한다라는 사실을 말씀합니다. 그러면서 하나님께서는 이 바울에게 계속 던진 말씀이 뭡니까? 바울아, 두려워하지 말라는 겁니다. 두려워하지 말라, 이렇게 바울에게 말씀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다시 한번 결론적으로 생각할 수 있는 것은 정확한 말씀, 이걸 저와 여러분들이 다시 한번 굳게 붙잡는 이 밤이 되어지시기를 바라고요. 우리가 하나님의 시간표를 정확하게 볼 수 있는 자들이 되어야 한다. 그러기 위해서 우리는 계속 나오는 메시지, 세 가지의 창세기에서 우리에게 밝혀주고 있는 그 세 가지, 그리고 사도행전에서 우리에게 밝히는 그 문화의 현장, 그러면서 오늘 이 시대 우리 이 세상을 완전히 장악하고 있는 이 삼 단체의 역사를 볼 수 있는 영적인 눈이 우리가 열려야 한다. 그러기 위해서 하나님의 말씀 속에 깊이 들어가서 그 말씀이 내게 확신이 되어질 때, 믿음으로 확신이 되어질 때 우리가 현장에서 말씀을 담대하게 선포하면은 모든 흑암은 무너지고 사단의 세력은 꺾여질 뿐만 아니라 그 현장 속에서 그것에 의하여서 영적으로, 정신적으로 또는 육신적으로 어려움을 당하고 있는 자들을 치유할 수 있는 은혜의 역사가 임하게 될 것입니다. 이 사역의 주역이 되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참으로 감사합니다. 바울을 통하여 지금 에베소 지역에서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됩니다. 그 말씀을 통하여서 많은 사람들이 치유가 되고, 특히 우상 숭배자들이, 역술인들이 자신들이 사용하던 그 모든 책을 불사르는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아버지여, 참으로 우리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확신할 수 있는 그 역사 속으로 들어가지게 하옵소서. 하나님의 말씀을 지속적으로 담대하게 선포할 수 있게 하시고 만난 자들을 제자로 세워갈 수 있는 역사가 일어나게 하옵소서. 치유의 역사를 체험할 수 있는 저희들이 되게 하소서. 나의 생각을 접고 오직 하나님의 인도 따라 하나님의 일을 감당할 수 있게 하옵소서. 아버지여, 우리 가정들을 축복하시고 하나님 복음화의 역사들이 일어나게 하시고 우리 자녀 후대들, 복음 가진 자녀 후대들입니다. 언약을 가졌습니다. 일곱 렘넌트처럼 현장에서 이 사회에서 승리할 수 있게 하시고 다스려 정복할 수 있는 서밋의 축복자들이 되게 하옵소서. 참으로 하나님 앞에 은혜 입은 자들, 하나님 앞에 사랑받는 우리 후대들이 다 되게 하옵소서. 이 밤 우리를 주의 전으로 이끌어 사오니 진정한 플랫폼의 응답들을 누려갈 수 있게 하시고 파수망대의 파수꾼의 축복을 누리며 이 밤에도 하나님과 소통할 수 있는 안테나의 은혜를 회복할 수 있게 하옵소서. 감사합니다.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우리 아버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의 놀라우신 축복된 은총이 이 밤 아버지 앞에 나와 언약의 말씀을 붙잡고 이 한 주간도 현장에서 말씀의 확신 가운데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기 원하는 사랑하는 주의 종들 심령 위에 이제와 영원토록 항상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아멘.